시작해, 그냥 시작하면 돼요.
네.
자, 눌러. 자, 이제 시작하겠습니다.
이제 눌렀어요.
우리 동방 요정, 네, 이 팀장 헷갈리.
자,
자, 안녕하세요. 자, 하겠습니다.
업템포 공격으로 시작합니다.
자, 이제 개막전이죠. 갱스터즈 대 업템포, 업템포 대 갱스터즈. 누가 이길 것인가?
사실 업템포가 조금 많이 이길 것 같은데 느낌상으로는.
네. 아니요, 갱스터즈도 요즘에 만만치 않아요. 아, 잘 뺐고요.
아, 잘 뺐고요.
야, 이거 너무 큰데요. 야!
들어갔어요. 정준호.
네, 최근에 좀 약간 부진했는데 오늘 첫 스타트 좋습니다.
그죠. 네.
3대 0이고요.
아, 안경 껴야겠네.
안 들어갑니다.
자, 안 들어갔고요.
사실상 이 선수, 이용훈 선수가 공격하는 건 그렇게. 야, 기록지 갖고 와! 기록지!
엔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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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엔트리.
엔트리! 네, 아직도 약간 문영석 준비가 안 된 느낌이죠. 자, 네, 갑니다.
지금 문이 좀 늦게 열리다 보니까. 자, 강우영.
강우영.
아우, 잘 잡았고요.
자, 이렇게 되면 가드를 아예 포인트 가드를 안 쓰네요.
자, 방성윤, 강우영. 자, 좋아요. 자, 정준호.
정준호.
아, 자, 정동희 리바운드.
야, 이렇게 되면서 약간 갱스터즈가 약간 멍한 느낌이 있어요.
자, 그쵸. 지금 조용준이 패스를 빨리빨리 돌리라고 지금 얘기해주고 있고요.
우왕좌왕한 수비가 좀 우왕좌왕하죠.
방성윤.
야,
아, 드리블 좋습니다.
드리블 좋아하는데 뒤로 지금 오래 깠어요.
자, 정동희. 자, 오픈!
조용준 안 들어갑니다.
조용준! 안 들어갔네요. 아, 리바운드를 잡았다, 놓쳤고요.
네, 배준영 잡고 전체적으로 약간 갱스터즈가 초반에 우왕좌왕하는 느낌 있죠.
그쵸. 약간은 기에 눌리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좀 있습니다.
네, 지금 뭐 갑자기 신발끈을 묶지 않나. 경기 시작한 지 얼마 되지도 않았는데, 네, 약간 좀 예, 시작했는데 얼마 되지도 않았는데 신발끈 묶고 앉아있으면 너 뭐 했냐 이거죠.
네. 감독이 제일 짜증내야 하는 거죠? <laughs> 자, 배준영이 뛰고 있네요.
김광욱 선수네요. 아, 이거 실수하나요? 예, 안 들어가고요.
아, 짧았고요.
김광욱 선수 지난번에 저기 나온다고 해놓고 저기 연락 두절돼가지고. <laughs> 네, 양식이었다고.
<laughs> 양측이었나요? 자, 방성윤 들어갔습니다.
던집니다. 아, 6대 0입니다.
야, 골대가 좀 낮다고 느껴지는지 백판을 이용해서 3점 성공시켰고요.
지금 뭐 갱스터즈는 여기 아마 여기 동영상 보시는 분들은 모르겠지만 현장에서 지켜보면요 당황한 기색이 좀 약간 있습니다.
그렇죠. 약간 막 밀려나오는 느낌도 있고요. 배준영.
배준영 안 들어가고요.
자, block이고요.
아, 저기 걸리네요.
아, 저 이런 거 처음 봅니다.
아, 자,
블락이 됐는데 <laughs> 끼는 거.
네, 저렇게 걸리는 거. 자, 그러면 이게 저기 alternate 상황으로 돼가지고 갱스터즈 볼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다시 이제 2쿼터부터 다시 업템포 공격으로 시작합니다.
그렇죠. 업템포 볼이죠. 예. 배준영.
자, 이용훈, 야, 잘 줬는데요.
자, 잘 팠는데요. 아이고.
김광욱. 이 선수가 아쉬운 게 패스가 이게 좋아요.
자, 배준영. 아, 날려먹었어요.
아, 이건 뭔가요?
자, 조영주 뜁니다.
자, 이건 어떻게 할까요?
자, 잘 갈랐고요.
자, 나갑니다.
자, 방성윤 wide open.
방성윤.
자, 강우영 리바운드.
리바운드 단속이 전혀 안 돼요.
자, 오펜스 리바운드 지금 몇 개째 따내고 있습니다.
네. 아, 사실상 이 선수가 야! 야! 오더지 달라고! 아, 요거 안 들어가고.
자, 안 들어갔고요.
지금 저 운영석 멍 때리는 거 같죠? 오더지 달라고 계속 얘기하고 있는데.
네.
자, 조용히 잡아주고요. 근호야! 오더지 달라고! 선수 명단!
자, 지금 방송 잘 투입됐고요.
갱스터즈가 이거 깽판 치겠다고 나왔는데 지금 본인들이 깽판 나고 있어요.
자, 지금 방성윤 선수의 패스 좋았습니다.
없다고! 자, 8대 0입니다.
자, 이거 오픈인데 애매하죠.
김광옥.
자, 배준영. 자, 이게 지금 스텝 같은 게 이제 피바라 이번에 제로 스텝이 인정됐기 때문에 인정되는 스텝인데요.
지금 갱스터즈는 주특기가 이제 주고받고 주고받고 슛인데 패스앤샷이었는데 패스앤샷이 안 보이는 게 패스앤샷의 꼭지점에 윤동진 선수가 있는데 윤동진 선수가 빠졌어요.
네.
좀 안 보입니다.
아, 그러네요.
네.
정명훈 선수도 안 보이는 것 같은데요?
네, 약간 좀 다소 저희가 본 적 없는 라인업으로 배준영 선수를 세웠고요. 김광호 이 선수 조원동 선 아니 조 뭐더라?
아, 선출이죠.
네, 조영동 선수죠.
예, 조영동인가? 예.
현직 모델이라고 하더라고요.
아, 몸이 부드럽 좋아요? 아이고.
아, 아웃됩니다.
자,
공격의 활로를 전혀 못 찾고 있는 것 같아요. 자, 작전 타임이고요. 점수 선고해 주시고요.
전혀 1쿼터 실망에 찾지 못하고 8대 0으로 지금 업템포가 앞서고 있습니다.
네, 좀 당황스럽네요.
자, 벤치 좀 비칠게요.
네,
자, 지금 정영훈 선수도 안 보이고요. 윤동진 선수가 지금 뛰지 못하고 있다 보니까 찬스가 남에도 그 찬스가 아닌 걸로 되고 있어요, 지금.
네, 이하수 해설위원님 안녕하시냐고. 네.
아, A장학금님이시네요.
안녕하십니까. 네.
네, 안녕하세요.
여자친구 좀 사귀어요. 네, 이 시간마다 여기 와서 이거 보고 있는 거.
여자친구 있는 걸로 저는 알고 있는데.
아, 그래요? 또 아름답습니다. 여자친구가 있지만 농구에 올인하겠다. 좋아요.
거의 방송을 할 때마다 오셔가지고 그 채팅을 참여해주고 계십니다.
네. 전 또 여기 백근호와 더불어 여기 외로운 영혼인 줄 알았거든요.
자, 지금 업템포는 1쿼터에 수비에 성공하면서 자, 3점슛 호조에 힘입어 앞서가고 있습니다.
근데 전체적으로 보면 갱스터즈의 당황함이 이제 눈에 확 확연히 드러났거든요.
그죠? 사실 이게
없어! 아저씨! 보물창고 아니잖아. 없다고.
그럼 없다고 더 이상 다 찾아갔어.
자, 조영준. 자, 방송이 하이에서.
도대체 김한성 어디 갔냐? 다 두 파스 되는데.
자, 팠고요.
야, 안 들어가고요.
슛! 안 들어갔고요. 자, 리바운드! 강우영!
지금 갱스터즈 오펜스 리바운드 1쿼터에만 3개인가 4개 뺏겼죠.
역시! 그죠? 지금 강우영이 꾸준히 일을 잘해주고 있습니다. 자, 조영준, 지금도.
네, 참, 이거 뭐죠, 조영준?
자, 지금도 안 들어갔지만, 강우영이 스크린을 잘 걸어주면서 찬스 났고요.
자, 배진영. 조영동. 아, 백차입니다.
짧아요, 짧아요. 지금 약간 수비 선수를 의식한 것 같습니다.
지금 뭐 아까 말씀했잖아요. 저기 볼케이노 우승 태국 준우승입니다. 뭐 오프닝전 뭐 끝난 경기라서 뭐 그렇게 하고 싶지 않고요. 태비 어제 그 생각보다 잘했는데 여기 이영조가 진통제 먹고 뛰었는데 한수전 날라다니고 결승전 때 여기 아예 안 뛰었어요 거의.
네.
뛰긴 뛰었는데 절룩거려가지고 네, 안 좋은 거라고
발목이 안 좋은 걸로 저는 알고 있는데. 예. 자, 정동희. 잘, 아이고, 아직은 공격은 좀 다듬어야 될 것 같아요.
많이 다듬어야 돼요.
예. 자, 지금 전혀 공격에서 템포를 찾지 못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고 있는 것 같아요. 지금 형 상태로 보면 거의 매치업으로 움직이고 있거든요.
자, 지금 매치업 2-3인데, 자, 지금도 아이고, 늦었어요. 자, 파울 들다 말았고요. 자, 8초.
네, 지금 험볼 상황으로 보는 것 같고요.
자, 정준호.
자,
안 들어갔고요. 자, 정준호 다소 좀 많이 쏘는 거 한번 있습니다. 자, 배준영.
배준영, 야, 첫 득점 성공하네요.
자, 저 선수 저런 재능이 있는 선수입니다. 네.
원남에서 날아다녔죠. 원성훈 감독이 이제 저희 저건데 8대 2고요.
원성훈 씨 빠른 KO를 바라고요.
네, 발목을 아주 심하게 다쳐가지고 깁스했더라고요.
자, 조영준. 아, 좋아요. 좋아요. 자, 이게 조영준의 매력이죠.
자, 이제 문제는 뭐냐면 갱스터즈가 우리가 알던 그 갱스터즈가 좀 아니에요. 깽판 안 되고 자기들이 지금 깽판 나고 있는데 이거 어떻게 할지.
약간 활력 있게 게임을 풀어야 되는데 지금 전혀 뭐 활력이 없습니다.
네. 의욕 없어요.
예.
네.
밖에 숨만 쏘고 있고 슛 안 들어가고 있습니다, 지금.
원래 갱스터즈는 여러 가지가 조합이 되는데 지금 조합이 전혀 안 돼요.
아, 아이고, 아, 조영준! 좋아요.
야, 갱스터즈 1쿼터에만 지금 오펜스 리바운드가 아, 이거 너무 많이 뺏기는데요.
한 6, 7개를 뺏긴 것 같은데요, 느낌이.
얘네 안 물려.
자, 방송윤 안 들어갔고요. 자.
야, 10대 2입니다. 10대 2로 1쿼터가 종료되는데 갱스터즈 진짜 분위기 좀 정돈해야겠는데요. 너무 정돈이 안 됩니다. 저희가.